친구들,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우! 오늘은 뽀로로 친구들 마을에 어린이날 축제가 열린대요. 오, 엄청 신나겠다. 지금부터 유라와 놀자. 솜사탕이 없는 축제는 축제가 아니다, 크롱! 그래, 좋았어. 유라가 솜사탕을 만드는 거야. 후. 얍! 냠냠냠냠. 헉, 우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짜잔! <laughs> 두둥! 둥둥둥둥. 라면 사세요, 라면 사세요. 펑순이네 집에 맛있는 라면이 있습니다. 빵 사세요, 빵 사세요. 따끈한 빵을 팝니다. 맛있는 치킨이랑 핫도그 그리고 아이스크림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유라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 루피. 우와, 여기 어린이날 축제 진짜 재밌는 거 많다. <laughs> 어, 근데 유라는 어떡하지? 오늘 아무것도 준비 못했는데. 음? 아, 맞다. 유라는 쿠키를 잘 만드니까 쿠키를 만들어서 팔아야겠다. 어떡하죠, 언니? 제가 이미 쿠키 만들어 왔는데. 짜잔! 미안해요. 어, 우리 부지런한 루피가 쿠키를 준비해왔구나. 그럼 쿠키는 안 될 것 같고. 아, 맞다. 풍선을 만들어서 풍선을 팔면 되겠다. 미안합니다, 유라양. 풍선은 내가 이미 준비해왔어요. 어, 정말요? 음, 풍선 팔고 싶었는데 그럼 뭐가 있을까? 음? 빵빵! 친구들 도착했습니다. 우와, 신난다. 우와, 여기가 축제 현장인가 봐. 정말 맛있는 게 많겠다, 크롱. 우와, 쿠키도 있어. 우와, 풍선도 있고 생과일 주스랑 라면도 먹을 수 있다고. 어, 근데 한 개가 빠졌다, 크롱. 솜사탕이 없잖아, 크롱. 솜사탕이 없는 축제는 축제가 아니다, 크롱. 크롱, 진정해. 잠깐만. 솜사탕 먹고 싶다고? 그래, 좋았어. 유라가 솜사탕을 만드는 거야. 와, 솜사탕 기계가 왔다, 크롱. 신난다. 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 크롱크롱. 좋았어. 그러면 솜사탕 기계 슬슬 개시해볼까? 어떤 맛으로 줄까? 딸기 맛이 좋겠다, 크롱. 좋아, 딸기 맛. 그러면 딸기 맛이 나는 설탕을 두 스푼 넣고 둘. 음, 엄청 달콤해. 착! 우! 설탕이 날린다! <laughs> 근데 이건 어떻게 만드는 거냐, 크롱? 여기 밑에 뜨거운 열이 나와서 설탕이 점점 녹는다고. 사실 유라도 처음 만들어봐. 잘 돼야 될 텐데. 음, 이게 정말 설탕이 솜사탕으로 변할까? 이제 시작해볼까? 우후! 우와, 거미줄 같은 솜사탕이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오, 빙글빙글빙글. 음. 솜사탕, 야! 짜잔! 크롱, 여기 딸기맛 솜사탕. 우와, 맛있겠다, 크롱! 한번 먹어볼까? 쭉. 호호. 냠냠냠냠냠냠냠. 엄청 달다, 크롱. 유라도 한 입 먹어보고 싶다. 잠깐만요. 줄게요, 크롱. 유라 누나. 아. 아. <laughs> 유라 누나, 콧수염이 생겼다, 크롱. 콧수염? <laughs> 뭐야? 콧수염 솜사탕 먹어버리겠다. 음, 음, 엄청 달콤해. <laughs> 짜잔. <laughs> 크롱 이것 봐. 머리가 백발이 됐어. 에이구, 에이구, 크롱. 할아버지 크롱. 엄청 귀여운데? 유라 누나, 저도 만들어주세요. 저도 먹고 싶어요. 그럴까? 뽀로로. 그럼 뽀로로는 무슨 색으로 만들어줄까? 음, 저는 하얀 눈사람 솜사탕 먹고 싶어요. 눈사람 솜사탕? 음, 유라가 한번 만들어 본 적은 없지만 도전! 그럼 설탕을 먼저 넣고 뜨거워져라 뜨거워져라 솜사탕! 야, 야. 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 음. 아이고 더워라. 엄청 덥다. 좋아, 짜잔! <laughs> 뽀로로가 눈사람 솜사탕이 먹고 싶다고 했으니까 유라가 눈사람 모양으로 만들어줄게. 쭉쭉쭉쭉. 성형수술! <laughs> 이 정도로 들어가! 허리야, 들어가!
뽀로로야 못 봤지? 침을 좀 묻혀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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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 정도면 됐겠지? 뽀로로, 여기 눈사람 솜사탕이야. 우와, 우리 남극에서만 보던 눈사람이잖아. 최고예요, 유라 누나. <laughs> 고마워. 뽀로로, 이거 진짜 멋지다. 나도 한 입만 먹으면 안 돼? 그래, 우리 그러면 다 같이 나눠 먹을까? 짜잔. 냠냠냠냠냠냠냠. 포비도 냠냠냠냠. 헉, 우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언니, 저도 먹고 싶어요. 그래, 그럼 우리 한 입씩 다 먹어보자. 냠냠냠냠, 냠냠냠냠. 우와, 꼭 날아갈 것 같은 기분이에요. 아, 맞다. 솜사탕으로 구름도 만들 수 있다고. 한번 타볼래? 눈을 감고 달콤달콤 솜사탕 떠올라라이야. 두둥. 우와, 언니 진짜 하늘을 나는 것 같아요. 슝. 오, 신난다. 둥둥둥둥. 짠. 유라 누나, 저는 물고기 솜사탕 먹고 싶은데 물고기 솜사탕도 만들 수 있어요? 그래? 그럼 물고기 모양 한번 만들어 볼까? 꼬리를 쇽쇽쇽쇽. 포비가 좋아하는 물고기 모양 완성! 우와, 진짜 큰 물고기 모양이다. 물고기 솜사탕 좋은데요? 냠냠냠냠냠. 우와, 멋지다 크롱. 최고다 크롱. 크롱은 어린이날이 제일 좋아 크롱. 매일매일 어린이날이었으면 좋겠다. <laughs> 친구들, 오늘 솜사탕 만들기 재미있었나요? 앙! 달콤한 솜사탕처럼 즐거운 어린이날 엄마 아빠 함께 보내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유라와 또 만나요.